트리빗 스톰박스 블라스트는 강력한 90W 출력과 IPX7 방수 기능을 갖춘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6600mAh 배터리로 최대 30시간 재생이 가능해 캠핑, 파티 등 야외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AUX, USB, 블루투스 5.3 연결을 지원하며 40m 무선거리와 4개의 라우드 스피커가 풍부하고 강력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저음 모드와 무선 서브우퍼로 깊고 실감나는 음질을 경험할 수 있으며 32개의 LED가 비트에 맞춰 화려하게 연출됩니다. 전용 앱으로 손쉽게 EQ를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만족스러운 사운드를 즐기기에 좋습니다. 이 홈 오피스 및 RV용 휴대용 제습기는 1000ml 용량으로 사용하기 쉽고 에너지 효율적입니다. 열전 냉각기 기술을 적용해 11에서 20제곱미터 공간에 적합하며 자동 버킷 완전 차단과 저수조 가득 찬 표시 등 탈착식 물 탱크 기능으로 편리성을 높였습니다. 사용 후기는 제습 효과가 뛰어나며 가성비가 좋고 세탁실 등 다양한 공간에서 만족스럽게 사용 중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디자인도 컴팩트해 공간 활용에 용이하며 조용한 팬 속도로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전력 소비도 낮아 경제적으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KZ AS16 PRO 유선 헤드폰은 선명한 음질과 강력한 베이스를 자랑하는 8BA 밸런스드 아마추어 이어폰입니다. 분리형 오디오 케이블과 마이크가 포함되어 다양한 기기와 호환이 가능하며 3.5mm 커넥터로 안정적인 유선 연결을 제공합니다. 20Hz부터 40kHz까지 넓은 주파수 응답 범위로 섬세한 사운드 표현이 뛰어나며 볼륨 조절과 제어 버튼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 헤드폰, 비디오 게임, 스포츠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하며 뛰어난 착용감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줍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가격 대비 훌륭한 품질에 만족하며 명확하고 생생한 음질을 직접 경험한 후 높은 재구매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썬딜 4K 풀 HD 프로젝터 TD80W는 1920x1080 해상도와 11,000루멘 밝기를 갖추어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1.2m에서 4m 거리까지 투사가 가능하며 40인치에서 120인치 크기의 화면을 지원합니다. LED 광원을 사용하여 내구성과 효율성이 뛰어나며 만대1의 높은 명암비로 생생한 색감을 구현합니다. 내장 안드로이드 시스템과 블루투스 연결을 지원하지만 내장 안드로이드 성능은 제한적이므로 별도의 미디어 기기 연결을 권장합니다. 소음이 다소 존재하지만 휴대가 용이한 1kg 무게로 홈시어터나 회의용으로 적합합니다.
HDMI, USB, 3.5mm 이어폰 출력 등 다양한 입출력 포트를 갖추어 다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후지필름 인스탁스 미니 화이트 엣지 필름은 인스탁스 미니 11, 9, 8, 25, 50S 등 다양한 후지필름 카메라와 호환되는 인스턴트 필름입니다. 한국 사용자들 사이에서 빠른 배송과 제품 상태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으며 필름의 품질도 뛰어나다는 평이 많습니다. 상자가 약간의 손상은 있었지만 내부 필름은 완전하게 도착해 바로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일부 제품 포장에 호일만 덮인 부분도 있지만 인화 결과물의 색감과 품질에는 만족하는 후기가 대부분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엣지 디자인으로 소중한 추억을 간편하게 인화할 수 있어 즉석 사진을 즐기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4K 8MP HD 와이파이 PTZ 카메라는 실내외 어디서나 선명한 영상 감시를 제공합니다. 4배 디지털 줌과 듀얼 렌즈가 탑재되어 넓은 시야각과 뛰어난 상세 영상을 구현하며 AI 스마트 추적 기능으로 움직이는 대상을 자동으로 따라가 효율적인 보안 환경을 조성합니다. IP66 등급의 방수 및 기후 저항 설계로 다양한 날씨에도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양방향 오디오 기능으로 원격지에서도 실시간 소통이 가능합니다. 최대 30m까지 지원하는 컬러 야간 투시경과 90도의 시야각을 갖추어 야간 감시도 문제없습니다. 쉬운 와이파이 연결과 호환 가능한 앱을 통해 모바일 기기에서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으며 128GB까지 저장이 가능합니다. 주차장, 가정, 작은 상업 공간 등 다양한 환경에 적합한 고성능 보안 솔루션입니다. 압착 펜치 튜브 터미널 crimper HX-50B는 다양한 케이블 및 배터리 러그 압착에 최적화된 multi-tool입니다. 손잡이가 스트레이트 스타일로 설계되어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하며 사이즈 변경도 간단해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미니 사이즈로 휴대와 사용이 편리하며 내구성이 뛰어나 오랜 기간 안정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실리콘 케이블 압착 시 추가 보강이 필요할 수 있으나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아 재구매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전기 DIY 작업에 특히 적합한 crimping 도구로 가정과 현장에서 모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USDX QRP 라디오용 5.6L, 18.3 FT HF 안테나는 14M-30MHz 주파수 대역을 지원하며 300W-600W 출력에 적합한 스테인레스 스틸 4분의 1 파장 제품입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제품 박스는 안전하게 배송되어 큰 손상 없이 도착했으나 안테나 마디 부분의 마감 상태에 아쉬움이 존재합니다. 특히 마디 끝부분이 완벽하게 마무리되지 않아 틈이 벌어져 있어 개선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배송 과정에서 제품 파손 우려가 있으나 판매자의 신속한 대응과 재구매 의사도 확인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튼튼한 재질과 우수한 주파수 범위를 제공하지만 세밀한 제조 품질 관리가 요구되는 HF 안테나입니다. 매그퓨빅 4K IP6 프로젝터 HY300 프로 플러스는 260 ANSI 밝기와 1280x720 해상도로 집 안팎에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무선 연결이 가능해 전원선 하나만 연결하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던지기 투영 모드와 1.3에서 6.6m 투사거리로 다양한 공간에 맞춰 조절이 쉽습니다. 유튜브 영상 자동 재생 기능이 있어 끊김없이 감상이 가능하지만 세로형 쇼츠 영상 재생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무선 성능은 색상별로 차이가 있어 구매 시 참고하세요. 작고 가벼워 휴대가 편리하며 1.5배 줌 기능으로 화면 크기 조정도 가능합니다. 가성비 좋은 홈시네마용 프로젝터로 추천합니다. X3 경량 무선 게이밍 마우스는 탁월한 그립감과 편안한 사용감을 자랑합니다. 블루투스와 2.4G 무선 동글 연결 방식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무선 환경을 제공합니다. 픽사트 3395 센서를 탑재해 최대 26,000 dpi까지 세밀한 조정이 가능하며 650 IPS 속도와 50G 가속도를 지원해 빠르고 정확한 포인팅이 가능합니다. 초경량 49g 무게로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고 양손잡이 모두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7개의 버튼을 통해 다양한 기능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으며 USB-C 유선 연결 또한 지원하여 상황에 맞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PC와 노트북은 물론 윈도우와 맥 환경 모두에 적합한 다기능 게이밍 마우스로 게임과 업무 모두에서 우수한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MISIRUN C20 프로 스마트워치는 남성용으로 설계된 블루투스 5.0 무선 통화 지원 스마트워치입니다. 심박수, 혈압, 혈중 산소, 스트레스 등 다양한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만보계와 수면 추적 기능으로 일상활동 관리를 돕습니다. 1.83인치 TFT 터치스크린과 다중 다이얼 지원으로 편리한 조작이 가능하며 실리카 젤밴드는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IP68 등급의 생활방수 기능으로 야외 활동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안드로이드와 iOS 호환, 다피트 앱 연동을 통해 맞춤형 건강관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대화형 음성 어시스턴트가 내장되어 모바일 없이도 음성 명령과 통화가 원활하며 비즈니스와 스포츠 활동 모두에 최적화된 스마트워치입니다.
베이스어스 무선 공기 압축기 듀얼 실린더 전기 타이어 펌프는 자동차, 오토바이, 자전거 타이어에 빠르고 효율적으로 공기를 주입합니다. 듀얼 펌프 시스템 덕분에 30에서 40 psi의 압력을 1분 내에 채울 수 있어 시간 절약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작동 시 완전히 조용하지는 않지만 성능 대비 적당한 소음 수준입니다. 콤팩트한 크기로 휴대가 용이하며 보관 파우치가 꽉 끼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실용적인 무선 디자인과 신속한 공기 주입으로 일상적인 타이어 관리에 편리한 아이템입니다. X2 플러스 256G 게임 플레이어 GD10 프로는 4K 해상도를 지원하는 3D HD 레트로 비디오 게임 콘솔입니다. 무선 컨트롤러가 포함되어 있어 TV와 연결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5만 개 이상의 다양한 레트로 게임이 내장되어 있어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즐기기 좋은 제품입니다. 간편한 조작과 다양한 게임으로 재미있는 게임 라이프를 누릴 수 있으며 완성도 높은 디자인과 안정적인 작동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자녀 선물이나 가족용 엔터테인먼트 기기로 적합한 상품입니다.